예, 1월 21일입니다. <laughs> 예, S급 후보 멤버분들에게 이 동영상 드려봅니다. 드려보니까 일일이 다 댓글 못 하겠어. <laughs> 이제 작년에도 이제 제가 드렸던 말이 이거라. 이 정도 되면 대구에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하는데, 그 정도를 터는, 이 정도 되면은 돈을 벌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랬는 거고, 작년 재작년에 그 정도를 하고 있는데도 돈을 못 벌고 있으신 것 같더라고. 그래 대구에 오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본인은 돈 못 버는 거지. 그래 이제 대구에 오기 싫고 뭐 이제 내 생각하고 달라지는 지점이 거기에 있었는 것 같아. 지금도 그 1월 달부터 영상을 다 보시는 우리 S급 분들은 다 아시잖아. 그런데 S급 예비 분들은 아시잖아. 지금부터 S급이라 하면 S급 예비다. <laughs> S급 예비 분들은 다 아시잖아. 이 정도로 다 맞추면은 굉장히 많이 맞추는 걸 이해를 하는데, 길을 안 열었는 오다 가다 오시는 분들은 아직도 천한테 계좌를 깔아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해. 왜 그러고 있까네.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본인한테는 안 보이는 거지. 그만큼 다르다. 진리라는 게 눈에 보이면 <laughs> 그게 되는 거고, 그게 안 보이는 사람들은 계속 극하고 가야 되는 거야. 방법이 없어. 끝없이 뭔가 놀라운 기법을 찾거나 이런 어떤 특정 어떤 영역에 자기만의 꿈꾸는 세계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거는 진실이 아니지. 팩트가 아니란 말이다. <laughs> 그런데 우리 이제 드디어 S급의 말씀, 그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재작년에 당황했더니 뭐 하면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오리라고 생각했어. <laughs> 근데 아무도 안 와. <laughs> 그러고 열이 안 불타. 이 돈 버는 길인데 나는 이해를 못했는 거야. 돈 버는 길에서는 원래 그 뭐고, 잠깐만 커피 한 잔 태워가 이 방송장을 끊자. 커피 한 잔, 카페인과 니코틴은 좋네. <laughs> 담배 불 하나 붙이자. <laughs> 터는 이래 그냥 내 맘대로 방송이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커피를 먹고 담배를 피면서 방송을 한다고 진리가 어디 가지는 않는다. 터는 그런 입장을 띠거든. 제가 데코를 안 하더라도 이런 노트에다 저도 저라고 뭐 인터넷에 못 할 것입니까? 화면에 할 수 있어. 프로그래밍을 하는 사람인데 이 뭡니까, 아름다운 어떤 영상을 띄우는 게 가능한데, 주식의 진리는 아름다운 영상하고 아무 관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질에서 어긋난다고 보는 거야. 터는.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굳이 뭐 그래 이쁘게가 차트를 뭐 수십 개를 띄워놓고 뭐 그래 하면 되나? <laughs> 그럼 뭐 차트 많이 띄우면 주식을 맞추는 그가 가능해야 될까 이가. 근데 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턴은 몸소 보여줬잖아. 차트는 개판으로 띄우고 뭐 끔끔한 데서 그래 방송을 하면서도 이 주식의 진리가, 내가 만약에 예술을 하는 사람이다, 공연을 하는 사람이다 하면은 무례한 거야 이게. 근데 주식을 하는 사람은 저는 무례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냥 아무데나 하면 돼. <laughs> 또 제가 경상도 이 표준말을, 사투리를 경상도 표준말이라 하듯이로, 이건 턴의 정체감이고, 주식의 정체감은 많은 차트와 화려한 화면이 필요한 게 아니다 하는 게 턴의 입장입니다. 그래 보면은 이제 담 피고 있지. 작년 같은 경우에 그 뭐고 그런 많은 어떤 흐름들을 주식에서 제가 계속 보여줬거든. 그러면은 대구 뛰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아무도 안 와. <laughs> 그러고 계속 계좌를 까락하고 이런 개 뭐 지랄 같은 소리들을 하는 사람도 참 많더라고. 그래서 턴이 알았는 거지. 아, 많이 모자라는구나. 길을 안 열고 있구나. 아, 주식으로서 참 답이 없겠다. 끝없이 답 없으려는 생각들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1월 달부터 한 지금 며칠이고 21일까지 보여줬는 형태는 작년, 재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어떤 형태들 그냥 그 실시간으로 막 보여줬지. 내가 마지막 승부를 한번 봤던 거야. <laughs> 이래가도 못 알아듣는다. 대구 오고 싶은 마음이 없다 이카마. 아, 이건 도저히 불가능하다. 이건 임파서블한 상황이다라고 밖에, 그럼 포기해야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 지금도 여전히 그런 생각해. 그러고 이제 동시에 또 그 뭐고 이런 마음도 들어요. 얼마나 많이 속아보고 속았는 거지. 속으니까 의심하는 거지. 아, 그리고 의심을 하게 되면 상대방도 의심하고 본인도 의심하면 이제 의심밖에 안 남죠. 예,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처했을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만큼 그 뭐고 어떤 판단과 결단력들이 부족해질까라는 생각도 또 참 많이 했어요. <laughs> 속아가 그래야 속고는 세상 아이가. 근데 터는 지금도 여전히 니코틴과 카페인을 하면서 이게 속이려고 하는 거가. <laughs> 이런 누런 갱지 비슷한 노트에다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속일 생각이 없다 알았죠. 뭐 속일 게 뭐 있노? 주식을 잘하게 되면 속일 게 없어. 30%에서는 못 맞춘다는 것도 사실이고 70%에서는 맞출 수도 있다도 사실이거든. 그에 구란은 없지. 그래 있는 거를 있는 대로 저는 이야기한다. 되죠? <laughs> 그 다음에 지금 예비 후보자분들을 쭉 한번 써보면 oliver님은 좀 애매하네. S급 예비 후보자분들, 태님은 제가 이어드릴 겁니다. 대구 오고 안 오고의 유무에 관계없이, 유무에 관계없이. 왜 그렇게 하면 가장 이 사이트에서 턴의 뜻을 빨리 간파했고 또 전화 한 통으로도 변화됐고 이분은 자질이 좋아. 그래서 대구 오고 안 오고에 관계없이 <laughs> 태현님은 넣어드린다. 나를 잘 이해해. 나를 꼭 안 만나도 될 거야. 그러고 저를 한번 보셨던 분이죠. oliver님은 그 지금 저하고 이제 S급에 들어오시는지 안 들어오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후보분들 한 말씀을 드리려고 해. 그 oliver님은 지금 저랑 전화 통화를 하고 싶다 하시는데 이 목적이 뭔지 좀 궁금하고 통화할 수 있습니다. 워낙 열심히 하시더라고. S급에 들어오란 말은 아닙니다. 지금 좀 본인이 판단이 안 서시는 건데. 그래서 어쨌든 한번 써봤어. 그러니까 전화 통화를 한번 하는 거는 좋은데 전화 통화를 하려면 본인이 전화번호를 까야 돼요. 어디다가 댓글에 올리라. 그리고 그 통화 가능 시간대를 한번 이야기를 하면 저하고 시간을 맞춰야 돼요. 전화번호 올릴 때 0101에 올리면 안 돼. 한국말로 올려요. 0210 1에 올려야. 이거에 되면 삭제되거든. 요래 올리라. 그 다음에 고구마님. <laughs> 고구마님은 뭐고 연금, 그러니까 노후 자금을 주식에 넣겠다는 말을 해가 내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역시 고구마님도 저랑 통화를 하면 하셔야 되고, 턴 성격 잘 아시죠? 연금 많이 하셨으니까 막 하실라 해도 못하게도 제가 합니다. 그래 하지 마십시오. 이래 하시고 금액을 적게 해갖고 좀 진행을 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고 하면 금액을 좀 넣어갖고 그냥 간보기를 계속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제가 이 말을 안 합니다. 절대로. <laughs> 니혼체를 하고 치아봅니다. 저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리 금액을 좀 해갖고 간보기를 난 하고 싶다 하는 사람은 네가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합니다. 혹은 요금을 많이 내라 하겠지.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공가돼 가는데, 이제 고구마님 같은 경우는 지금 노후 자금을 때려 넣겠다 이런 어떤 발상들을 가지신 그 결심을 하셨는데, 일단 저랑 전화 통화를 한번 합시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오늘 만약에 그 통화가 가능하시면 전화번호를 올리면 즉흥 통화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안 되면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하루 날짜를 정해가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문자를 저랑 하시고, 통화하실라 하는 분들은 저랑 문자질을 좀 해야 돼요. 전화번호 이래 올리면 안 된다. 다시 한게 0172, 이래 올리면 삭제되고 요래 올리라고. 017 요래 올리시면 제가 문자가 갈 겁니다. 그래가 시간을 정해 갖고 두 분 다 그렇습니다. 시간을 정해 갖고 그 통화를 할 수 있는 일정을 잡죠. 그리고 대화를 하면 되고, 고구마님에게는 그 드리는 당부가 뭐 하면 투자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자꾸 막 하게 굉장히 공격적인 분이시라. 그래서 그 조금 제가 워워 시켜 드릴게요. 왜 그렇게 하면 될 일은 결국 됩니다. <laughs> 그거를 이제 좀 보시면서 천천히 보셔야 돼. 왜 그렇게 하면 생각했는 거하고 또 다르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고구마님이 있고 턴이 있는데 둘이서만 하는 일이면 그 말대로 될 것 같아. 성격이 그런 것 같거든, 둘이 다. 그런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주식이라는 주제가 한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지 맘대로 하는 게라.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단 말이다. 이 C에 대해서 그 가져, 지금은 A와 B의 이야기로는 아주 아름답죠. 근데 C 때문에 고통받을 상황들이 얼마든지 일어나기 때문에. 됐습니까? 그러면은 고구마님을 한번 만나 뵙고, 아, 요런 식으로 <laughs> C에 대해서 체크를 하나 보시라. 금액을 좀 적게 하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턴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턴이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고구마님이 이 C의 정체에 대해서 좀 알면서 진행하는 게 맞기 때문에 금액을 좀 적게 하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금액 규모를 내가 모르니까 노후 자금이라 카이 얼마를 이야기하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통화해 봅시다. 그 다음에 또 가입 영희님. <laughs> 영희님은 통화했던 분이죠. 예, 여도 S급 들어오실라 하는 거 같네. 방은희님은 최초에는 조금 부정적이셨는데 지금 다시 이제 턴에 여기에 들어오실라 하는 건데 S급에 들어오시면 돼요. 또 행복님은 저랑 한번 뵀던 분이죠. <laughs> 그 다음에 Chole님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뵈니까 그 주식 초보도 할 수 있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죄송한데 이거 다 주식 초보거든. 이거 주식 초보 아닌 사람들 없어. <laughs> 싹 다 주식 초보. <laughs> S급에 관심 있으면 한번 해봅시오. 하면 되지 뭐. 근데 S급을 해가 본인이 돈 벌 자신이 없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 턴이 S급에서 많은 데이터들을 이야기를 드리고, 아, 그 이야기 했잖아요. S급의 purpose, 목적에 대해서. 목적, purpose, 목적, 같이 가고 싶은 거, 같이 가자. 그리고 강제로 돈을 벌게 해드리고 싶다, 이 말을 했다. 그죠? 턴이 돈을 벌라고 이 데이터들을 만드는 거야. 이거 안 그러면 내가 이 데이터를 미쳤다고 하겠어요. 같이 좀 묻어갈래, 숟가락 놓을래, 이 말이라요. 근데 아무하고는 숟가락 놓기 싫은데 Chole님은 역시 꾸준하시네. 이분도 성격이 보니까 꾸준한 스타일이시라. 꾸준하고 차분하신 것 같아요, Chole님은. 그 다음에 예, 몇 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이나 되시네. <laughs> 맞나?
몰라요, 하여튼. 그래서 또 이거 말고 제가 빼묻는 분이 혹시 있으면 이해합시오. 많아 놓으니까. <laughs> 자, 그렇다 치고, 제가 뭐냐, 사실은 지금 그냥 여담입니다. 이 사이트를 만들면서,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어요. 특히 사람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다. 주식하는 사람과 또 그냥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턴의 어떤 잘못과 상대방의 잘못에 대해서 구별을 해내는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주식의 잘못이 있고 내 잘못이 있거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경우 있고 주식이 잘못되고 그런 경우 있거든. <laughs> 그런 걸 잘 알아야 주식 선수들은 돈을 많이 벌어. 덮어놓고 내만 자꾸 바꾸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유튜브 열면서 그런 거 많이 느꼈고, 또 여러분들이 S급에 들어올락하는 이런 상황들을 유발을 하시면서 턴 같은 경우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한 분 빼먹는 것 같다. 승현님도 지금 S급에 충분히 들어오실 것 같네. 미안해요. 우리 폴리스 경찰 승현님 또 S급 후보자. 그리고 여타 이거에서 또 의사를 표현 안 했는 분들도 뜬금없이 그냥 저를 S급에 넣어주세요 하면 안 넣어줍니다. 아셨습니까? 그거는 여기 또 이 동영상 보고 나도 좀 넣어주세요 하는 분이 있는데 거절합니다. <laughs> 거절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하고 그냥 처음에 넣어달라고 그런 분은 얼마의 돈을 내놓으면 되노 하면 99만 9,999원을 매달 내면 됩니다. 그럼 S급에 넣어줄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이 아니고 또 뜬금없는 분들 전화하지 말라고, 아니지, 가입시켜 달라는 말을 하지 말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라요. <laughs> 승현님 미안해요. 혹시 이런 식으로 제가 살짝 살짝 빼먹더라도 이해하십시오. 쓰다 보이 그런 거야. <laughs> 10명이가 9명 몰라. <laughs> 그러고 또 이거를 말씀을 안 했는 분들 중에서도 특히 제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그 댓글을 다세요. 그럼 내가 또 이해를 할 거니까. 됐습니까? oliver님은 S급에 들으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셨습니까? 제가 좀 긴가민가 해갖고 본인이 긴가민가 해 하시네. 그래서 한번 여기서 써봤는 거라. 그 oliver님하고 고구마님은 아시겠죠? 전번을 그 댓글에다 다시라고. <laughs> 승현님 빼먹었다. 아, 미안해요, 승현님. 우리 폴리스님. 진급은 될란가 모르겠네. 진급을 해야 될 낀데, 맞죠? <laughs> 어쨌든 터는 유튜브를 하면서 그 개인들의 심리에 대해서도 많이 해서, 원래 주식을 투자하면서 초짜들의 심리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하면 돈 벌기 좋거든. 그렇습니다. 아, 이 마음을 지금 이래 먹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지금 상태가 이렇구나 하는 걸 좀 더 명확히 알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진보를 하고 있어요. <laughs> 죽을락 하는구나 이때. 그래서 그래프에 대해서 좀 더 진하게 알 수 있어져 갖고 좋아. 진하게. 그런 지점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 S급 멤버분들이 이 중에서 몇 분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원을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턴이 또 한 가지 마음은 명확히 있어요. 이 정도 됐는데도 안 따라온다 하면은 그것도 모자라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모자라는 상황들이다. 그러니까 본인이 진짜 바쁘고 일이 있어서 안 하는 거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이만큼 돈 버는 길에 지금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도 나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어떤 생각들로 계속 진행을 한다면은 좀 모자라는 거지. <laughs> 또는 동영상을 많이 안 받는 상황이겠지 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유는 어디 됐든 간에. 됩니까? 근데 우리 똑똑하신 스마트하신 지금 S급 후보자님들이 이제 이런 어떤 대화들을 올려주시고, 또 턴으로서는 일정 부분 기분이 되게 좋다 하는 말씀도 드리고, 고맙습니다. 고마운 마음도 많고. 그래서 오늘 1월 21일 날 한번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올려봐요. <laughs> 만남을 한 가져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그 전에 만나기 전에 통화를 하면 해야 될 것 같아. S급 분들은. 그러니까 통화를 해야 돼. 통화를 해야 뭐 분위기 파악을 할까, 이가. 맞죠? 그거를 전화로 통화를 해가 제가 소개를 하고 그러면 시간 다 가버려. 대충 이래 이제 전화로 먼저 통화를 하는 게 안 그러면 만나가 그 이야기 하면 주식 이야기 해도 모자라는데 언제 그 소개를 하고 지랄을 하고 있나, 맞죠, 여러분들? 그래서 통화로 대충 소개를 일단 하고, 그래 할 말이 만나가 주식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잖아. 핵심은 그런 거야. 그래서 통화하기로 원하는 거라. 만나기 전에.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통화를 S급 멤버분들과의 모임 전에 한번 했으면 좋겠어. 그러고 그거는 그냥 계속 시간을 서로 맞춰갖고 그냥 하면 돼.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 일요일 날 통화가 가능하겠죠. 주식쟁이들한테 평일날 통화하자 하는 건 무례한 거다. 여러분들 이해 어긋나는 거야. 알겠나? 물론 할 수는 있는데. 그래서 내 지금 뭐 해야 되냐고 이제부터 이제 기간 예측 프로그램을 어제부터 만들고 있어. 근데 계속 오늘도 출근길에 그 알고리즘 때문에 머리 찜파나. 나는 그 꼽히면 머리 계속 굴러가거든. 그리고 뭐 했어? 뭐 하려고 내 방송 한번 더 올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모두들 그 S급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통화를 한번 하자 하는 게 턴의 핵심이다. 뭐 당장 오늘 내일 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뭐 6월 달이나 7월 달에 모임이 있기 전에 하면 돼. 아시겠어요? 그럼 되고, 특히 oliver님은 통화하자는 의사를 밝히셨는데 전화번호 그래 올리시고, 고구마님도 마찬가지고, 명절에 제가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통화를 일단 먼저 해요. <laughs> 통화를 먼저 하자는 걸까? 거듭 S급에 이렇게 의사를 밝혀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duty, 의무를 수행하려고 하네. 의무를 수행하면 뭐가 있다 카도 라이트가 있다 카제. Duty, 의무를 수행하시려고 드네. 숙제를 잘 풀어봅시다. 여러분들이 협조해야 된다. 이거는 초이스가 아니겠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권리가 있겠지. 턴은 지금 이 duty에 대한 라이트를 리퀘스트 주장하고 있고, 그럼 내가 남은 건 내 duty를 해야 되겠지. 자, 서로 의무 권리, 의무 권리를 잘해요. <laughs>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날씨 흐릿하다. S급 분들 특히 즐겁고 평안하고 아름답고 좋은 일요일 되십시오. S급 후보분들, S급이라는 말이 아니고 S급 후보분들은 됐습니까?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이제 주식이 올라갈까 아이가? 그러면 뭐 돈 버는 길만 남았는 거 아이가? 다만 이 말도 잘 명심해야 돼. 다음 주에 다음 주가 아니고 이제 주식이 올라가면 <laughs> 또 얼마나 올라가겠노? 이 말을 잘 기억해라. 고점 신호가 나오면은 위험해질 수 있어. 그때 버티지 마라. 어리한 그 주식 초보들만크로. 어? 턴이 비록 팔아라 고점이라고 말을 해가 팔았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어. 그런 걸 고민하면 주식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것 때문에 내가 팔라는 말을 잘못해. <laughs> 왜 그럴까 하면 초짜들이라 갖고 벌으면 되잖아. 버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이 말을 꼭 기억하라고. 다음 주에, 다음 주 아니고 주식은 올라가니까 되게 기분 좋아하시라고. 좋은 거지. 턴도 기분 좋아 죽겠어 지금. 다음 주부터 잔고 부는 건 남았잖아. 그런데 또 오르면 얼마나 더 오르겠노. 턴이 어떤 최고점 신호가 완성됐다고 말한다면 최고점이 된다가 아니고 최고점으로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알아듣자. 최고점이라는 말은 그 가격에 간다는 말은 아니다. 그죠? 완성이 됐다는 신호가 되면 극히 조심하면서 그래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두 가지 말씀. 기분 좋으시라고. 그런데 주식이 많이 올라가면 항상 두려워하시라고. 그게 주식의 본질이니까. <laughs> 예, 좋은 일을 됩시오. S급 후보자님들 좋은 일을 대 끝.